안녕하세요. 당신도 혹시 조용한 노후를 꿈꾸며 먼 도시를 떠나 시골로 내려오신 적 있나요? 나만의 평화, 나만의 시간, 이제 좀 쉬어도 되겠다 싶었는데 자식들 발길이 잦아질수록 그 평화는 점점 멀어지더군요. 처음엔 그저 반가웠던 얼굴들이 어느새 내 삶의 공간을 뒤흔드는 손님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도 자식인데, 그래도 손주인데 하며 참고 또 참았지만 결국 어느 날 저도 더는 참을 수 없더라고요. 혹시 당신도 같은 고민 속에 계시다면 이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일흔한 살, 이름은 박춘희입니다. 남편과 저는 홍천에 집을 짓기 전 서울의 좁은 아파트에서 오십 년 가까이 살아왔습니다. 매일같이 지하철에 몸을 싣고 복잡한 사람들 사이를 비집고 다녀 보면 하루가 어찌 지나갔는지도 모르겠더군요. 그런 삶을 내려놓고 이제는 자연과 함께 조용히 살자는 마음으로 정리한 서울살이였습니다. 우리 둘만의 작은 전원주택, 손수 고른 마루와 창호, 봄이면 진달래 피는 언덕이 보이는 창밖, 처음엔 모든 것이 기적 같았어요. 아침엔 남편이 끓인 커피를 마시고 낮엔 텃밭에서 쑥이나 상추 같은 걸 따다가 작은 반찬을 만들었죠. 그 소박함이 얼마나 고맙고 벅찼는지 몰라요. 그때 저는 진심으로 생각했어요. 이제야 비로소 내 인생이 시작되려는구나. 그런데 그 평화가 무너지기까지는 정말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아들과 며느리는 처음에는 조심스럽게 다가왔어요. 엄마, 이번 주말에 애들이랑 놀러가도 될까요? 라며 물었고 당연히 반가운 마음에 그럼 그럼 와라 했죠. 손주들이 뛰노는 모습을 보면 힘들어도 웃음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방문이 두 번, 세 번 반복되면서 달라졌어요. 당연한 듯 언제 갈게요 라는 말만 남기고 밥은 내가 하고 뒷정리도 내가 하고 며느리는 아이들과 방에서 드라마를 보고 있었어요. 어느 날엔 아들이 고기 좀 사놨어 라고 묻는데 그 말이 얼마나 낯설게 들리던지요. 여기가 마트도 아니고 숙소도 아닌데 말이죠. 처음엔 정말 아무렇지 않게 넘겼습니다. 그래, 자식이 오랜만에 내려와서 쉬다 가는 건데 그깟 고기 몇 근, 반찬 몇 가지야 힘들어도 내가 해주지, 그렇게 마음을 다독였죠. 그런데 문제는 그들이 오는 횟수가 점점 잦아졌고 오는 날마다 나는 마치 서비스 직원처럼 움직이고 있더란 말입니다. 아이들은 거실 바닥을 온종일 뛰어다니고 간식 사달라고 떼를 쓰고 화장실은 물장난으로 엉망이 되고 며느리는 그걸 보며 아유, 애들 체력이 진짜 어마어마하죠 하고 웃기만 했어요. 한 번은 내가 조금 조용히 하라고 말 좀 해줘 했더니 아들은 오히려 엄마, 애들한테 너무 민감하신 거 아니에요 라고 말하더군요. 그 말이 제 마음을 쿡 찔렀습니다. 그렇게 참아가며 주말을 보내고 나면 그들이 돌아간 뒤에도 집 안엔 어질러진 흔적이 그대로였고 냉장고는 텅 비어 있었고 나는 진이 빠져 누워만 있게 됐어요.
그런 날이 몇 번 이어지자 어느 순간 거울 속 제 얼굴이 너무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피곤하고 지치고 그리고 서운했어요. 자식에게 섭섭하다는 말을 쉽게 꺼낼 수 없는 게 부모 마음이잖아요. 내가 뭐 바라려고 그러겠나, 그저 조금만 배려해주면 좋을 텐데 싶었죠. 그런데 오히려 그들은 그 상황을 편하다, 엄마 집은 힐링이 된다라고 말했어요. 그 말들이 꼭 내 인생을 잠시 빌린 숙소처럼 여기는 것 같아 서글펐습니다. 여기는 우리 부부가 피 땀 흘려 만든 삶의 공간인데 왜 그 안에서조차 내가 눈치를 봐야 하나 싶더군요. 결정적인 건 그날 밤이었습니다. 며느리가 거실에서 전화로 친구들과 웃으며 이야기하던 중 이런 말을 흘렸죠. 야, 시골집 하나 있잖아. 완전 펜션 같아. 다음엔 우리 애들이랑 거기서 하루 자자. 그 말이 제 귓가에서 계속 맴돌았습니다. 시골집? 하루 자자. 그 집은, 그 삶은 내가 남편과 함께 평생을 일하며 마련한 내 공간인데 어느새 자식에게도 며느리에게도 그냥 쉴 만한 장소쯤으로 여겨지고 있었구나 싶었어요. 그 말이 뇌리에서 떠나지 않았고 저는 결국 그날 밤 남편에게 말했죠. 당신 우리 이대로 괜찮은 걸까? 나는 요즘 이 집이 내 집 같지가 않아. 남편도 조용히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나도 그래. 우리가 쉬자고 내려왔는데 오히려 더 바쁜 것 같아. 그 말을 들으니 갑자기 울컥하더라고요. 이제는 우리가 우리 삶을 지켜야겠다는 생각이 확 들었습니다. 그 후로 저는 조금씩 변화를 주기 시작했어요. 아들이 전화를 걸어 이번 주에 갈게요 하면 저는 이번 주는 안 되겠다. 나 약속 있어. 라고 딱 잘라 말했습니다. 애들도 기대하고 있는데요 라며 불편해하더라도 더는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건 단지 방문을 막는 게 아니라 내 삶의 경계를 다시 그리는 일이었거든요. 그리고 그 주말 저는 정말로 친구들과 가까운 계곡에 다녀왔습니다. 같이 김밥도 싸고 시원한 바람 맞으며 웃고 떠들다 보니 마음이 한결 편해지더군요. 누구에게 방해받지 않는 하루, 내 뜻대로 움직이는 하루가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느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아주 조금씩, 그러나 분명하게 행동을 바꿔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예전 같으면 아들네가 온다고 하면 미리 장을 보고 반찬을 준비하고 이불을 꺼내놓곤 했지만 이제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며느리가 어머니 이번엔 고기 안 구우셨어요? 묻길래 어 이번엔 각자 먹고 싶은 거 해먹자. 난 오늘 된장찌개가 땡겨서 그거만 했어. 라고 대답했죠. 그러자 며느리 얼굴이 살짝 굳더군요. 그런데 이상하게 저는 그 표정을 보고도 아무런 죄책감이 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속이 시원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집안일에 대해서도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아이들이 다녀간 다음 날이면 늘 쌓여있던 빨래며 쓰레기들을 이제는 각자 치워야 해. 여기 우리도 늙었어. 하며 자연스럽게 넘겼습니다. 처음엔 조금 어색한 기류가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자 아들과 며느리도 눈치를 보며 몸을 움직이더군요. 그러자 우리 집에 머무는 시간이 점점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전엔 금요일 저녁부터 일요일 늦은 밤까지 머물던 이들이 이젠 토요일 오전에 와서 점심만 먹고 돌아가는 식으로 바뀌었습니다. 그 변화가 저는 고맙기보다 너무 늦지 않게 시작해서 다행이다 싶었어요. 한 번은 아들이 이렇게 말하더군요. 엄마 예전이랑 좀 다르시네. 그래서 제가 말했습니다. 그래, 이제 나도 내 삶을 좀 챙기고 살아야지. 너희는 너희 인생 살고 있잖아. 엄마도 이제 그러고 싶어. 그 말에 아들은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저는 그 침묵이 오히려 하나의 이해처럼 느껴졌어요. 그날 이후 저는 정말 오랜만에 나 자신을 위해 하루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텃밭도 남편과 함께 천천히 돌보고 새벽이면 마을 길을 걸으며 혼잣말처럼 중얼거리곤 했죠. 이제야 좀 숨통이 트이네. 며느리의 친구 방문 제안도 있었지만 저는 단호히 말했습니다. 그날은 우리도 약속이 있어서 안 돼. 여긴 손님집이 아니라 우리 집이야. 그 말이 내 입에서 그렇게 자연스럽게 나올 줄 몰랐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머릿속으로 수백 번은 계산했을 거예요. 혹시 기분 나빠하진 않을까? 혹시 며느리가 섭섭해할까? 하지만 이젠 제 삶이 먼저였고 눈치 보는 삶은 정말 끝내고 싶었습니다. 마을회관에도 자주 나가고 동네 친구들과 고구마 삶아 나눠 먹으며 수다도 떨었죠. 한 번은 친구가 그러더군요. 춘희야, 요즘 얼굴이 아주 환해졌어. 그 말에 괜히 울컥했어요. 그동안 나도 모르게 짓눌렸던 마음이 이제야 풀려나는구나 싶었죠. 무엇보다도 남편이 한마디 하더군요. 이제야 우리 집이 다시 우리 집 같네. 그 말에 웃음이 나왔습니다. 우리가 지은 집, 우리가 땀 흘려 가꾼 이 공간이 이제서야 우리 둘만의 보금자리로 다시 돌아온 겁니다. 아들과 며느리도 점차 우리 집에 올 때마다 눈치를 보며 뭐 도와드릴 건 없어요? 라고 묻기 시작했어요. 그 한마디가 늦었지만 그래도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아직도 가끔은 그 시절에 나처럼 사는 부모님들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분명하게 말하고 싶습니다. 부모도 인생의 주인이고 내 집에서는 내가 중심이 되어야 한다고요. 어느 날은 며느리가 조심스럽게 말하더군요. 어머니, 혹시 제가 그동안 너무 당연하게 행동한 건 아닐까요? 그 말을 듣는데 순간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그동안 쌓였던 서운함이 조금은 녹아내리는 듯 했어요. 저는 웃으며 말했죠. 사람이란 게 말하지 않으면 모를 수도 있어. 나도 참기만 했던 걸 이제야 말하게 된 거고.
며느리도 고개를 끄덕이며 미안하다고 하더군요. 그 말 한마디에 오랜 시간 가슴에 켜켜이 쌓였던 감정들이 조금은 풀렸습니다. 하지만 그게 용서를 구하거나 용서를 베풀어서가 아니라 서로를 조금 더 이해하고 각자의 삶을 존중하자는 뜻으로 다가왔기 때문에 더 의미 있었죠. 그날 이후 우리 집에 오는 아들과 며느리의 태도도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음식을 함께 만들고 먹은 그릇을 스스로 치우고 무엇보다 아이들에게도 할머니, 할아버지 집은 소중한 곳이야 라고 말해주는 걸 듣고는 괜히 코끝이 찡해지더라고요. 늦게나마 그렇게 바뀐 게 어디냐 싶었습니다. 사실 처음부터 바랐던 건 그런 거였어요. 큰 걸 해달라는 것도 아니고 무언가를 희생해 달라는 것도 아니었죠. 단지 내가 살아가는 이 공간이 존중받고 내가 한 사람으로서 대우받기를 바랐던 겁니다. 나이 들어가면서 무너지는 건 몸만이 아니에요. 사람 사이의 예의, 마음에 대한 존중이 무너질 때 그 상처는 오히려 더 깊이 남죠. 하지만 이제는 말할 수 있게 되었고 지킬 줄 알게 되었고 무엇보다 내 마음을 먼저 살피게 되었기에 저는 이 변화가 참 감사했습니다. 그 이후로 제 삶은 조금씩 본래의 온도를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도 달라진 건 제 마음이었어요. 이제는 누군가의 엄마나 누군가의 장모로만 살아가는 게 아니라 그저 박춘희라는 사람으로 하루를 채워나가기 시작했죠. 매일 아침이면 작은 다이어리에 오늘의 날씨를 적고 마당에 핀 꽃 이름을 써넣는 게 일상이 되었고 남편과 나란히 앉아 별이 드는 쪽으로 차를 마시는 시간이 가장 좋아졌습니다. 한때는 그렇게 마음이 분주하고 허전했는데 이젠 내 안의 조용함이 가장 큰 위로가 되었어요. 마을회관에 나가면 동네 할머니들이 요즘 얼굴이 환해졌네라고 해주시고 친구들과 고스톱도 치고 된장찌개 레시피도 나누면서 아, 이것이 진짜 사람 사는 거구나 싶었습니다. 자식이 인생의 전부였던 시간도 분명 소중했지만 이제는 그 전부에서 조금 물러나 나를 위한 공간을 지켜야겠다는 다짐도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게 죄가 아니라는 걸 이제는 확실히 알게 되었어요. 오히려 그렇게 해야 자식도 나도 서로를 더 소중히 여길 수 있더라고요. 며느리도 어느 순간부터는 집에 들어설 때 어머니 도와드릴 일은 없어요 라고 묻는 게 습관처럼 되었고 아들은 엄마 예전보다 훨씬 좋아 보이세요 라며 자주 웃는 얼굴로 이야기해 줍니다. 이제야 진짜 평온이라는 말이 뭔지 알 것 같았어요. 바라는 게 많아서가 아니라 내가 나답게 살 수 있는 시간이 주어졌기 때문이겠죠. 그리고 그런 삶을 지키기 위해 조금은 단호해져야 했다는 것도 이제는 부끄럽지 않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나답게 사는 것이 결국 내가 자식에게 남겨줄 수 있는 가장 큰 가르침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으니까요. 어느 늦은 오후 마당에 앉아 감자를 고르던 중이었어요. 바람이 살짝 불어오는데 어릴 적 생각이 문득 떠올랐습니다. 제가 친정어머니에게 자주 가기 어려웠던 시절이요.
아이 키우고 살림하느라 늘 바쁘다는 핑계로 어머니께는 전화를 걸어도 짧았고 명절에나 얼굴 한번 제대로 보여드리면 다행이었죠. 그런데 이제야 그 시절 어머니의 마음을 조금 알 것 같았어요. 당신도 아마 조용한 평화를 누리고 싶었을 텐데 나는 거기에 자주 찾아가 음식 해달라, 아이 돌봐달라 부탁만 했던 것 같아 미안하더군요. 그렇게 세상은 돌고 도나 봅니다. 이제는 내가 그 자리에 서 있으니까요. 그렇지만 저는 조금 다르게 살고 싶었어요. 자식이 나를 잠시 머물다 가는 사람으로 여기지 않도록 내가 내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죠. 그래서 요즘은 손주들에게도 말해줍니다. 할머니 집은 쉬는 곳이기도 하지만 할머니의 삶터야. 여기 있는 모든 것이 할머니 손길이야. 그 말에 아이들이 고개를 끄덕이고 그날은 스스로 신발을 가지런히 놓고 갔습니다. 그 사소한 장면 하나하나가 저에겐 얼마나 큰 울림이 되었는지 몰라요. 예전엔 내 말이 집안에서 제일 가벼운 줄만 알았는데 이제는 나도 목소리를 낼 수 있고 그 목소리가 존중받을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거든요. 사람 마음이란 게 결국 작은 변화에서 비롯되는 거더라고요. 그게 쌓이면 서로를 더 배려하게 되고 결국엔 모두가 편안해지는 관계로 이어지는 것 같아요. 그게 가족이라는 이름의 무게를 가볍게 해주는 길이 아닐까요? 얼마 전에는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손주들이 방학을 맞아 이틀 정도 놀러 오기로 했는데 며느리가 전화를 해서 이렇게 말하더군요. 어머니, 저희 이번에 가도 괜찮을까요? 혹시 불편하시면 다른 데서 묵을 수도 있어요. 그 한마디가 참 낯설면서도 고마웠어요. 예전 같았으면 당연하게 짐 싸들고 왔을 사람들이 이제는 제 일정을 먼저 묻고 배려해준다는 게 어쩌면 아주 작은 변화일지도 모르지만 제겐 큰 감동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웃으며 대답했죠. 이번 주말은 마침 비워져 있어. 올 거면 아이들이 좋아하는 김치전 해놓을게. 그날은 정말 오랜만에 기쁜 마음으로 반찬을 준비하고 손주들 좋아하는 쿠키도 구웠어요. 억지로 떠넘겨진 수고가 아니라 내가 하고 싶어서 준비한 일이었기에 몸은 바빴지만 마음은 참 편안했습니다. 그게 바로 진짜 가족 간의 온기가 아닐까 싶더라고요. 서로 존중하고 묻고 기다려주는 마음. 그게 빠진 채 아무리 가까운 사이여도 결국엔 상처만 남게 되더군요. 예전에 저는 그걸 모르고 그냥 자식이니까 이해해야지, 손주니까 봐줘야지, 그렇게 스스로를 계속 눌렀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젠 알겠어요. 가족이라는 이유만으로 모든 걸 감당하고 참는 건 오히려 가족 사이를 멀어지게 만든다는 걸요. 이제는 자식들에게도 말합니다. 엄마가 도와줄 땐 도와주겠지만 내 삶도 중요하니까 그건 꼭 기억해줘. 그 말을 처음 들었을 땐 며느리나 아들도 조금 당황했겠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그 말이 우리 관계를 더 건강하게 만들었다는 걸 이제는 그들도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는 여전히 부모지만 이제는 나라는 사람도 지켜가며 살아야 하잖아요. 이제 우리 부부의 하루는 평화롭고 단순합니다. 아침엔 텃밭에서 상추 몇 장을 따고 남편은 느긋하게 신문을 보며 커피를 내리고 오후엔 함께 마을길을 산책하거나 가끔은 둘이 마당에 평상 내어놓고 도란도란 이야기하며 하루를 보냅니다. 그 어떤 명소, 그 어떤 호텔보다도 이곳이 우리에게는 가장 소중한 쉼터가 되었죠. 예전에는 자식이 삶의 중심이었고 자식에게 잘해주는 것이 곧 내 삶의 이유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니에요. 자식은 자식대로 살아가야 하고 나는 나대로 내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걸 이제는 누구보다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거리를 조금 두자 오히려 더 따뜻하게 다가오는 관계가 되었어요. 며느리는 가끔 전화로 요리법을 물어오고 아들도 어느 날은 저희 부부를 여행에 초대하며 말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엄마 아빠 좀 챙겨드려야죠. 그 말을 듣는데 순간 울컥했어요. 이제야 서로가 서로를 바라봐주는 관계가 된 느낌이랄까요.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우리가 바뀌었고 그들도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제 작은 용기에서 비롯되었죠. 이건 아니다라고 말하고 이제는 내 삶도 지키고 싶다고 표현한 순간부터 모든 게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누구도 내 삶을 대신 살아주지 않잖아요. 그러니 내 삶의 주인 자리는 내가 지키고 내가 선택해야 하더라고요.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당신도 자식에게 너무 많은 걸 내어주고 스스로를 잊은 채 살고 있다면 꼭 한 번은 자신에게 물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나는 나답게 살고 있는가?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도 자식과의 관계 속에서 마음이 무너진 적 있으신가요? 참고 또 참으며 그래도 부모니까 그래도 손주니까 하며 스스로를 한없이 뒤로 밀어두고 계신 건 아닌가요? 저도 그랬습니다. 어느 날은 내 삶이 어디 갔는지도 모르겠고 내가 왜 이렇게 피곤하고 지쳤는지조차 잊은 채 그저 해주는 사람, 받아주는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조금 늦게라도 알게 되었습니다. 인생 후반전은요, 남을 위해 사는 게 아니라 내가 나로서 살아가는 시간이어야 한다는 걸요. 말 한마디 꺼내는 게 어렵고 혹시라도 자식과 멀어질까 두려운 마음, 저도 잘 압니다. 하지만 그렇게 참고만 살다 보면 내 마음엔 상처가 차곡차곡 쌓이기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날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 집은 엄마의 삶이 있는 집이야. 지켜야 할 공간이고 소중한 시간들이 있는 곳이야. 그 한마디로 모든 게 단번에 바뀌진 않았지만 그 말을 시작으로 자식과의 관계도 내 삶의 방향도 천천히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이 이야기 속에서 당신의 모습이 보였다면 부디 용기를 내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목소리를 내고 당신의 삶을 다시 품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여전히 누군가의 부모지만 무엇보다 한 사람으로서 살아가야 할 존재니까요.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겐 작은 위로가 되길 바라며 오늘도 당신이 당신답게 살아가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소중한 이야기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우리는 서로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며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도 따뜻한 인생사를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